자, 일단 오늘은 신드라 리워크 강의 해드리겠습니다. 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 판 밤수 갈 거라서 마순팔 찍었습니다.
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라인전은 옛날에 압박을 했었잖아요, 신드라가. 근데 이제 그런 거 없음. 그냥 존버해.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카사딘 마냥 존버하면 됩니다. 언제까지? 팔 렙 때까지. 왜 팔 렙 때까지냐? 딜교 다섯 번만 하면은 팔 렙 때 Q 진화가 되면서 그때부터 신드라가 세지는 타이밍입니다. 확실히 옛날보다 세지는 타이밍은 빨리 오는데 초반 라인전은 확실히 약해요. Q쿨이 칠 초다 보니까. 그래서 딜교를 간단하게 해야 돼. 옛날에는 계속 딜교를 했는데 지금은 간단하게 하면 됩니다. 상대 사일러스거든요? 일 호 들어오는 것만 조심하면 돼요. 원래라면 막 지금 이렇게 막 앞에 가가지고 막 그냥 이렇게 막 딜교 하잖아요. 근데 지금 그럴 필요가 없음. 와, 진짜 에바지. 이 찍고 원래는 앞에 가면서 조각 쌓아야 되는데 샤코 한 번 더 오면은 풀 빠지거든요, 백 퍼센트. 살리는 게 나아.
퍼스트 블러드.
Nice bottom! 헤카림 좋았다. 조각 쌓아주면서 옛날보다는 마나 관리가 잘 돼가지고 스킬 막 써도 됩니다. 조각 계속 쌓고 쌓을 수 있을 때는 최대한 빨리 쌓는 게 좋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더블 졌다 날걸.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켜주고. 얘 노플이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 샤코 노릴게요, 이거는.
처치했습니다.
이러면 이제 게임이 풀렸어요. 일 차 있을 때는 무조건 정글 쪽 봐줘요, 그냥. 정글이 흥해야 미드도 흥하는 거라서 무조건 정글을 봐줘야 돼요. 그리고 대포도 이제 무조건 잘 먹어야 돼요. 그래야 조각이 쌓이기 때문에. 원래 육 렙 때 킬각을 많이 보거든요, 신드라가. 근데 이제 육 렙 때 킬각 못 봐요. Q쿨이 칠 초여가지고. 확실히 너프 체감이 좀 많이 됩니다, Q는. 물론 초반에만 느껴집니다, 그게. 가는 거 내가 핑 다 찍어줬다. 그냥 빼면 돼, 진짜. 확실히 사일러스가 계속 돌아다니죠. 라인 주도권이 있으니까는.
Q 아껴놨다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궁은 쓸 필요도 없네 뭐. 사일러스가 근데 미드 주도권이 있을까 계속 돌아다니긴 하는데 사실상 뭐 딱히 못함. 우리 팀이 너무 잘하고 있어가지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솔킬 따왔네. 아, 나이스. 아, 저게 난 더 좋은 것 같아. 방금 사일러스가 더 빨리 갈 수 있었던 건데 초반 저처럼 이렇게 그냥 살리시면 돼요. 좀 미안하긴 해 근데 팀원들한테. 왜냐하면은 주도권 못 먹어가지고 사일러스가 계속 돌아다니니까는 미안하긴 한데 후반에 확실히 좋으니까는 버텨주세요 형님들. 자, 이제 Q 진화 하거든요? 길게 한 번만 하면은 오케이, Q 진화 됐고 이때부터가 이제 시작임. 사일러스 이제 주도권 못 먹어요. 그리고 스킬 선마는 무조건 큐더블유 선마입니다. 이때부터 라인전 압박 들어갑니다 이제부터. 근데 일단 로밍부터.
제압되었습니다.
아, 풀 썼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어 뭐야? 어이! 감사요. 와, 안 그래도 지금 불리해가지고 솔킬 무조건 따야 된다고 생각했는데 이거를 들어와주네. 오케이, 일단 밤의 수확자는 떴다. 콤보는 Q 쓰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V 쓰고 W 쓰고 Q, 이런 식으로 콤보 쓰면 됩니다. 나 막아줄게, 나 막아, 막아, 막아줄게, 막아줄게, 제발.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마, 어? 뭐야 이거? 아, 버그 뭐야?
제압,
아, 순간 샤코 안 끌려온 줄 알았어.
제압,
아, 나이스! 오케이, 쏘리. 자, 곧 있으면 라인전이 끝나거든요? 보통 이때쯤이면은 이제 W 진화가 자동으로 됩니다. 자, 그리고 사이드 운영 어떤 식으로 할 거냐? 별거 없어요, 그냥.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일단은 사이드 무조건 제가 일 대일 이겨가지고 그냥 쭉 밀면 돼요 지금은. 근데 만약에 반반이다, 진짜 한틱 싸움으로 내가 일 대일 이길 수 있는 상황이다, 그러면은 리워크 전 신드라처럼 사이드를 가는 게 아니라 라인 정리만 빨리빨리 하고 미드에 붙어주는 게 훨씬 좋아요. 조각도 쌓을 겸. 그 다음에 이 코어로는 상황 보면서 가, 가면 되는데 지금은 그림자 불꽃이 제일 좋아 보여요. 일단 신드라 입장에서는 교전을 많이 하면 좋긴 해요. 그래야지 조각도 빨리 쌓으니까는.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Come on baby! 이런 식으로 싸움 일어나면은 그냥 바로 거기 간 다음에 조각을 쌓, 쌓아주면 됩니다. 아, 근데 좀 아까운데 저거는? 저게 진짜였구나.
적을
봤죠? 그냥 E 막 쓰면 알아서 기절이 걸린다. 근데 E를 못 맞춰도 이게 분할하는 기능이 생겨가지고 그냥 개사기야. 막 써도 돼 E를. 암튼 딱 한 줄 강의해드림. 초반 존나게 버티세요 그냥. 어떻게든 버텨 악착같이. 상대 로밍 가면은 핑 겁나 찍어줘. 근데 내가 갈 수 있는 상황이 나온다, 그러면 일단 무조건 가주세요. 큐더블유 진화만 돼도 세지니까는 그때부터 주도권 잡으면 돼요. 팔 렙 이후부터. 그러다가 이제 라인전이 끝나면은 그냥 합류해주면 됩니다. 이제 원딜 오거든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가 바로 궁 써봄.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냥 개사기라니까 신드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냥 대충 E만 써도 그냥 맞아 애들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대충 있어 그냥. 그럼 맞아 아무무가. 무빙 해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어? 아, 안되지. 들어가! 나이스!
전설의
이렇게 신드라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소환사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이번 판은 전판에 못했던 내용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초반 와드를 이런 데다 깔고 하는 게 좋긴 해요. 상대 동선도 밝힐 겸.
아, 이게 샤코까지 기절이 안 걸려?
적을 처치.
어, 그래도 살았다. 와, 유차 개nice. 아, 진짜 다행이다. 나이스.
적을 처치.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거 어떻게 못하냐? 쑥! 한 대까지 맞춰놨긴 했거든? 에! 난 살긴 했거든? 근데 뽀삐 온다, 뽀삐 온다, 뽀삐 온다. 잠깐, 비상, 비상. 얘 점멸 있자, 딱 봐도. 아, 여기 왜 열매가 없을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살았다, 다행히. 아! 오! <laughs> 어! 아, 그렇지. 나이스. 와, 진짜 극한으로 개잘 빠졌다. 이번 판도 뭐 알려주지 못하고 라인전이 끝났네요. 리워크 신드라가 이런 것 같아, 지금. 알려주기 전에 일단 라인전이 끝나있어. 자, 일단 후반은 아까 말했다시피 합류해주면 돼요. 자, 이런 식으로 한타 때 뒤에서 짤짤이 넣어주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내가 먼저 선 이니시를 걸 수도 있어요. 왜냐? 이 각이 넓기 때문에.
학살 중입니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여기까지.